저도 저도 몰랐어요. 진짜 만났을 때도 몰랐는데 갑자기 그러니까 아 저는 뭐 청춘에프씨 출연했습니다 이러고 오 저도 청춘에프씨 나왔는데 이래가지고 <laughs> 에?
음.
이렇게 된 거여가지고 지금. 아 여러분 뭐 오늘은 청춘 인터뷰 번외편으로 이렇게 칠, 몇 만이죠 지금? 한 칠만 되지 않았나요?
뭐요? 아유, 저는 육, 육만 명 정도?
오 육만 유튜버인 꼬미꼬님이랑 어? 그래.
고추. 어.
<laughs>
제 채널은 이런 거니까.
채널 설명 좀 간단하게 해주시죠.
아, 채널이요?
야 나보다 더 커.
아, 저는 그냥 스페인어로 이것저것 하는 한량입니다.
그래도 혹시라도. 아, 네. 네네. 간단하게.
올라 이거.
아, 올라.
오늘도 그냥 와가지고 오실래요? 해가지고 예, 갈게요. 이렇게 살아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아무튼
중고등학교 때는 이렇게 취미로 하다가 대학교를 들어가서 저는 시작한 케이스입니다. 한 삼 년 정도 하다가 이제 그만두고 이쪽 길로 오게 됐습니다. 지금 <laughs> 굉장히 행복합니다. 지금 이렇게 도전을 했다는 것만 자체만으로도. 아, 청춘에프씨?
네, 지원하게 된 동기 막 이런 거.
아, 그때 일단 제가 이제 개콘에서 활동을 하는데, 근데 저희 개콘 풋살단이 있습니다.
음.
개발.
오, 오.
개발이라고. 거기서 어떻게 보면 뭐 또 제가 에이스였기 때문에 선배들이 야, 한번 나가서 예능각 잡고 와라.
음.
왜냐면 그때 홍보할 때 축구 예능이라 그래가지고 뭔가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어.
예능이었죠.
난 이런 사람들이 모이는 줄 알았어. 축구를 취미로 하는 사람들이 모이는 줄 알고선 지원을 했죠.
아. 음.
선배랑 같이 했는데 선배는 떨어지고 저는 됐어요. 그 서류에서.
아, 네네.
그래서 가, 그래서 갔어요.
아, <laughs> 아 그냥 아, 아, 이 진짜 이렇게 막 간절한 사람, 어, 아.
그러니까 예능인 줄 알고 사실 그러니까 진짜 아마추어들이 오는 줄, 이런 사람들이 오는 줄 몰랐지 나는.
<laughs> 그래서 갔는데 사실 좀 분량이 생각보다 많았어요. 일 화 때 되게 비중을 많이 차지하셨던 걸로 아는데.
그러니까 그게 그거 한번 나왔는데 조기 축구를 제가 원래 차거든요.
네.
다 갈 때마다 지금도 내가 개콘 사 년 했는데 그거 청춘에프씨 나온 걸로 알아보더라고.
음.
어.
그래서 혹시 거기서 같이 뛰면서 좀 생각났던 사람 있어요?
네. 아, 생각났던 사람이 저랑 뛸 때 제가 이제 윙백이었거든요.
네네네.
중앙에 키 큰 분 있어요.
네.
웨이트 하시는 분.
네.
그분도 성함 기억 안 나는데 그 형이 어?
아. 주병남, 주병남.
주병남?
주병남.
어, 아, 그분이 왜 기억에 남냐면은 제가 이제 저는 아마추어니까 열심히 수비를 해요.
음.
선수들은 올리잖아. 그럼 난 수비하고 끝인데 그분이 에, 올리세요! <laughs> 어, 에, 올려갈게 하면서 어, 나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
아.
어.
그 진짜 제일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 코너킥을 왜 차신 거예요?
네, 뭐야. 코너킥은
<laughs> 코미코님이 차겠다고. 아 내가 찰게 이렇게 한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마 저기서 영상 보면은 그분이 태클을 들어오면서 제가 자빠지는 게 있어요.
네, 저기서 여기서.
근데 그걸 자...
아, 개콘 오버랩 나갔는데.
킥이 장기?
킥이? 시장기야?
킥이 장기?
에이, 정말.
근데 그걸 자빠진 것처럼 표현했는데 어쨌든 자빠졌는데 그게 코너킥이었어요.
에이.
그래서 제가 가까이 있어서 어, 어 내가 차라 뭐 내가 그냥 쳤어요.
아, 아, 그냥 너가 차라 약간 이런 느낌이구나. 아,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나 코너킥 만족스러웠어. 왜냐면 일단 가운데로 갔잖아. 동네 축구에서 그 정도면 잘한 거야 일단.
어,
동네 축구 기준으로는. 근데 이제 거기는 국가대표 사람들 눈으로 봤을 때는 똥볼이지.
아, 그치.
저건 똥볼이잖아. <laughs>
아, 저는 이렇게 말하면 뭐 조금 손해일지 모르겠지만 저는 만족합니다. 저는 제 그러니까 어쨌든 거기서 몇, 인터뷰했지만 만족합니다 했는데 전 아직도 만족하는데. <laughs> 그 똥볼하는지 난 똥볼이라고 말, 난 코너킥 차고선 똥볼이라고 말하는지 몰랐지.
예,
근데 어쨌든 끝나고선 그때 선배, 개그맨 선배랑 같이 왔거든요.
음,
근데 개그맨 선배가 야 일로 와 일로 와 저기 안정환 씨하고 이을용 씨한테 일하, 인사하자 인사. 넌 아 별로 난 그런 거 싫어하는 거야. 아, 뭐 인사합니까?
어,
야 이런 거 잘 보여야지 막 뽑혀 뽑아주고 어 하는 거란 말이야. 가가지고 이제 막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했죠. 그러니까 안정환 그분이 아 개콘 개콘. <laughs> 나 티비 보니까 개콘으로 돌아가야 되겠네.
어.
똥볼을 차네 이 새끼.
개콘에서 저렇게 하면 웃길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고 개콘 이렇게 해주니까, 어, 난 됐다.
몰랐지 나는. 어, 어!
어, 이러고 갔는데 방송에서는 <laughs> 에이 똥볼 이러니까,
네, 그래서 나는 근데 난 너무 재밌게 봤어. 방송도 너무 솔직히 내 입장에서는 고마웠어.
음,
왜냐면 그때 엄청 많은 사람들이 왔단 말이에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거기서 그렇게 저를 하나로 잡아줬단 말이죠.
아, 어,
그러니까 어떻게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그 샷 한번 꽤 오래 나왔어.
어, 그쵸, 그쵸.
한 일 분 정도 나왔어요.
분량 되게 많았어요. 예.
승호 형보다 더 오래 나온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어요.
어, 꽤 많이 나왔어.
<laughs> 거의 안 나왔거든요.
제가 제가 삼 화까지 등장을 안 했어요.
아, 진짜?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안녕, 안정환 선생님한테 한번,
아, 똥볼
어?
한번, 안정환 선생님한테 한마디.
아, 아 보실 수 있는 안, 아니요. 아, 아 예.
어, 보실 수도 있어요.
그때 이제 제가 그 방송을 보고서 마음 먹었던 게 있었습니다. 아, 안정환보다 유명해져서 <laughs> 이 영상을 들고 나중에 찾아가자.
그 유튜브 이렇게 많이 크지 않았습니까?
어. 아, 아 이제 또 내가 커가지고 나중에 어?
예, 아.
안정환 <laughs> 선생님이 이제 내 유튜브 채널에 나올 수 있게끔 성장하자.
오.
어.
어떻게 보면 또 그런 마음을 먹었기 때문에 뭐 제가 되게 잘 성장하고 있지 않나.
어.
<laughs> 근데 그때 너무 재밌었어요.
어.
음, 너무 재밌었고 그때 사실은 이제 일 화가 방송 나올 때 그때 이제 또 마음 썸을 타는 이제 그 이성 이성분과 같이 보려고 했다가 바로 껐던 <laughs> 그 소중한 추억을 주셔서 예.
네네네. 여성, 어, 어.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혹시 여러분, 예, 청춘, 청춘 에프씨에 출연을 하셨는데 뭔가 내가, 어, 내가, 내가 꼭 말하고 싶은 그런 게 있다.
이러한 분이 있다면 <laughs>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그럼 댓글 남겨주세요. 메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연락드려갖고.
아니, 나 연락 안 했는데 왜 찾아온 거야? 나 아픈 추억인데 청춘.
나, 나 몰랐어.
아니, 난 내 댓글도 안 달았는데.
나 몰랐어. 난 출연한지도 몰랐어.
지금 굉장히 행복합니다, 지금 이렇게.
어, 제가 다음에도 이제 청춘 인터뷰 번외편이 할 기회가 있으면은 다른 분들도 이렇게 섭외를 해서 한번 좀 해보시고, 아, 자기가 청춘 인터뷰 나왔는데 아, 저는 출연해서 이 썰 한번 풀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아, 정말로 댓글에 이메일이랑 뭐 이런, 이런 거 좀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아, 재밌겠다. 음.
아, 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네. 저희 앞으로 자주 이렇게 영상 만나보시는 거 보실 수 있을 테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
안녕.